자, 이번에는 브룩 마지막 이제 밀짚모자 일당 마지막이죠. 브룩 한 명 더 있지 않았나 원래? 아닌가요? 자, 이제 브룩 바로 한번 스킬 한번 볼게요.
歌いましょうか。
자, 브룩 필살기를 좀 바꿔보겠습니다. 근데 3D 필살기가 별로 안 좋았어가지고 이게 이런 거는 기절은 하는데 뭐 무조건 기절하는 스킬인가 해주는 스킬인가 본데, 그냥 이거 말고 공격 타입으로 갈게요. 공격 타입. 영혼의 오니가르기 가고 콧노래 300모 오니가르기. 아, 다 뭐야 이게. 지금 끼고 있는 게 흥열 눈보라배기? 아, 그건가? 눈보라배기가 3개긴 한데 다 스킬이 좀 많이 없긴 하다. 일단 여기 높은 거 위주로 한번 이렇게 해서 스킬 세팅은 대충 돼 있네요. 이렇게 강력함 넣어줬고 추격 넣어줬고, 강력함 넣어줬는데 추격을 넣어줬네. 제가 이게 데미지가 중첩됐는지는 테스트는 안 해봤는데 추격은 뺄게요. 일단 중첩은 안 될 거예요. 안 될 거야. 여기다가 진심버스터 넣어야죠. 진심버스터. 집중력도 넣어줘야 되는데 일단 얘가 어떤 타입인지 보고 한번 정해보도록 할게요. 행동묘사는 똑같아요. 쓸 때랑. 기본 공격 볼게요. 똑같네요. 기본 공격 콤보 비슷한 것 같아요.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강공격, 이게 특수공격이었던 것 같은데 3에서. 어쨌든 강공격이 특수기로 바뀌었어요. 3에서 특수기였던 게 특수기 키가 이제 3에선 따로 있거든요. 기본 공격키 제외하고 따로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강공격을 삭제시키고 이걸 넣어준 것 같아요. 이렇게 콤보 보겠습니다. 약공격 다음에 강공격. 이걸로 기모으면 되겠다, 그쵸? 근데 콤보를 써야 돼, 기모으려면. 콤보 기술이 아까 프랑키는 이거 한 방이면 되는데.
하나, 둘. 아, 이건 안 쓰겠네요. 하나, 둘. 약공격 두 번에 강공격인데 이건 안 쓸 것 같아. 기절인 것 같은데. 약공격 세 번에 하나, 둘, 셋, 강공격. 이거 멋있는데? 그다음 강공격 네 번. 아, 약공격 네 번. 하나, 둘, 셋, 넷, 강공격. 이거 하나, 둘, 이거 아니면, 아이고. 하나, 둘, 하나, 둘, 이거, 아, 뭐야. 하나, 둘, 하나였나? 하나. 하나의 강공격. 이거 아니면 네 번의 강공격. 좀 많이 아프다. 하나, 강공격. 하나, 강공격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. 때에 따라 다른가? 하나, 둘, 셋. 세 번이네? 네 번이 아니라. 약공격 세 번에 강공격. 그 다음에 약공격 한 번에 강공격. 요거 위주로 써야겠네요. 필살기 볼게요. 3에 있던 거. 근데 여기서는 주력 필살기는 아니에요. 필살기급은 아니야. 원래 3에서는 필살기였는데 그냥 기술 느낌이네요. 여기선 별 3칸인 거 보니까. 근데 이게 필살기죠? 이거 3에 있던 뭐야? 3에 있던 건데 좀 이미지 그 모션이 달라졌네? 이벤트가 없어졌나? 아, 좀 더 빨라진 것 같아요. 이거. 근데 멋있다 이거. 약간 그 할로윈 그런 느낌이 좀 나는데요 진짜로? 색깔 자체도 그렇고 괜찮은데? 자, 일단 프랑키 여기까지 보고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브룩이었죠, 브룩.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특수기는 이렇게 하고 여기서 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 아이 공격 강화를 그냥, 왜냐면 제가 약공격 한 번에 강공격 그거랑 약공격 세 번에 강공격 이거 좀 주로 써야 될 것 같은데요. 저거 두 개 넣어주고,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그냥 가볼게요. 오, 이 이펙트 멋있네, 색깔.
여기서도 이제 3 때처럼 만약에 회피를 연계해서 한다. 근데 연계가 안 되거든요, 일단은. 제가 회피를 하는 순간 제가 이거 약공격을 두 번을 하고 강공격을 할 건데 중간에 회피를 섞어서 하면은 그게 연계 동작 없이 빠르게 사용이 가능하잖아요, 3에서는. 근데 여기서는 제가 이제 회피를 눌러버리면 바로 다시 초기화가 돼요. 내가 앞에 두 번 눌렀던 거 없어져요. 그냥 다시 처음부터 눌러야 돼서 사실 그냥 피하고 그냥 끝이에요. 뭐 연계를 못해요. 뭔가 멋은 있잖아요. 근데 하나 이제 바뀐 점이 뭐냐면 이게 약간 회피 같지가 않은 느낌이 살짝 드는 것은, 물론 회피를 할 수가 있지 이걸로. 근데 일단 요렇게 공격이 가능해요. 이건 공격키랑 좀 섞여 있어요. 약간 달려가면은 데미지가 달라요. 피하고. 제가 원래 요렇게 피하면서 루피나 이제 처음에 했던 애들은 이렇게 피하면서 못했는데 너무 그냥 들이댔잖아요, 계속. 저 크로커다일 무서운 줄 모르고. 네. 아, 이거 어이없게 걸렸네. 근데 이게 참, 이게 별 3칸짜리는 필살기가 아니라서 이때 제가 맞을 수가 있거든요. 그게 좀 불안해요. 원래 필살기 쓸 때 동안은 무적인데 3칸짜리 뭐 스킬 같은 애들은 무적이 아니란 말이에요. 써도 맞을 수가 있단 말이죠. 쟤네 세다. 갑자기 급졸음이 오는데 지금? 갑자기 내 2시간 잤던 게 갑자기 지금 막 쏟아지는. 아니 뭐야, 왜 이래. 아니, 와 진짜 이게 안 되나? 아니 이게 방법이 막 내가 제가 이렇게 아무리 오랜만에 했어도 이렇게 못하진 않는데, 이게 제가 같은 난이도로 원래 예전에도 이렇게 했었거든요. 물론 그때는 아이템도 먹고 해서 깨긴 깼었는데, 깬 적이 있어요 당연히. 여러 번 있죠, 자연계 아닌 애들로. 근데 이게 아이템을 안 먹었다고 해서 문제 같지가 않고, 얘네를 일단 잡아야 아이템도 나오니까. 뒤에 상자가 있긴 한데, 어쨌든 일단 부록 여기까지 해봅니다.